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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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ove, you move too fast for me. Can catch up with the thoughts in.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좋다입니다. 오늘은 통영 풍화리로 선외기를 타고 갑오징어 낚시를 갑니다. 예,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제가 이번 봄에 그 해롭다는 봉갑이한테 홍군형이 났죠. 도보 선상할 거 없이, 야, 칠형광입니다. 칠형광. 그래서 여러분 제가 칼을 갈았습니다. 칼을 칠 점 팔 기. 오늘은 갑오징어의 진심입니다. 혹시 시간이 조금 남으면 어, 무늬오징어 그리고 문어 얼굴을 볼 수 있으면 같이 낚시해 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et it.
Is what I want, my baby.
자, 오늘 이용할 선상은 여기 풍화리죠. 태성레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찐빵튜브님. 야, 오늘 함께 합니다. 자, 선액이 이렇게 됩니다.
세 명.
이렇게.
루어.
예. 루어 출조 시에는 요 만원 추가되네요. 요 캡처 하시고요.
개구리섬 있는데 저희들 태성 여기건데.
야, 깨끗하다.
구 번이다, 구 번.
구 번 맞지?
네, 사장님 좀 와주셨어요.
살짝 쾅 치지 않죠. 내려고 나면 그래서 툭 치고 내려가야 돼요.
아, 후진은 과감하게 탁.
그렇죠.
음.
네, 이거는 한번 해보시고 나가세요.
음.
안 해보셔서 이렇게. 여기서 막, 그렇죠.
누르고. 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자, 첫 캐스팅. 자, 오늘은 과연 저기 정민이 형, 제 정민이 형 제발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이야, 갑이야, 한 마리만 물어봐라. 캐스팅. 정민이 형!
없어 이.
저 지금 잘
와, 갑이하고 나는 안 맞아, 안 맞아. 이.
오수 없지 오수.
야, 역시 집안 히트.
이야, 레버리.
문이다 문이.
야, 자, 풍어리 천문이 찌번이 축하드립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야, 예, 천문이 방생.
네. 커서와.
어우.
뭐고? 뭐고 뭐고? 묵직한데 뭐지? 갑이가 장갑이가.
내 일할 줄 알았다.
아, 이번에 포인트 이동했고요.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앞에 본류대가 쫙 보이시죠? 제가 좋아하는 본류대에서 저기 또 오른쪽에 크로시오 난리가 쫙.
이 뭔 개소리야?
뭐 아이가 또 찌빵이 히트. 이야, 역시 잘한다. 이야, <laughs> 재밌겠다. 멀리서 받았습니다.
아, 이 맛이죠.
이야,
떴네? 떠서 봐, 떠서 받았잖아. 어, 거의 바닥에서 가라, 가라앉았네. 요, 사이즈 좋다.
야,
제가 밀리고 있어. 감자 사이즈.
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오늘 점심용이다 너는. 야, 축하드립니다. 쭈꾸미, 니도 라면용이다.
쭈꾸미, 와. 쭈빼기.
와, 또 뭐고? 자, 믿음의 고추장. 고추장 가봅시다. 자, 고추장 캐스팅. 정민이 형!
그 똑같은 거예요, 야마시타랑. 어, 똑같으니까요.
음.
아니야, 달라. 네. 몰라, 아무튼 조금 다 알아.
아.
아, 소세지 맛있네. 야, 잘 잡는다. 와, 갑이 포기해야 되나? <laughs> 안 된다, 포기는 안 된다. 갑이 못 치겠네, 이거. 간다. 자, 히트. 어허, 좋다. 사이즈 괜찮습니까?
아이, 작습니다.
야,
핵감자, 핵감자.
예. 보라색, 야. 반갑다, 친구야. 풍아리 무늬오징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문어라면 나는 문어, 지지 않는 문어. 자, 문어 왔습니다. 문어. 이야, Nice nice nice.
뚜껑 열어라 씨.
축하합니다. 이야, 야야야야, 발바닥 때려 임마. 이야, 야호, 니는 오늘 마, 야야, 아프다.
와.
나라 나 나라 나라, 왜 이러노 왜 이러노 나라.
Addiction.
또 갔다 또 갔어 또 갔어. 와, 나 가비하고 안 맞다 안 맞. 와, 여러분, 이제 진짜로 갑이 접을게. 와, 또 한 카입니다 여러분. 또 한 카. 진짜 갑이 안 나오면 안 맞다. 자, 갑오징어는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무늬오징어 한번 해볼게요.
하지 말라.
이동하고 또 캐스팅. 자, 볼까.
세 개는 먹었는데?
네?
세 개는 먹었는데?
세 개요?
어.
하나 어디 갔나? 어, 이거 이거.
우리 걔네들 들어오면 또 손댈 거 아니야.
아따, 짐이 뭐 이리 많노? <laughs> 이야, 물 올릴까? 예, 됐어요.
접시가 필요 없겠는데? 영진아, 접시가 필요 없겠는데?
네?
쓰레기 봉투 이는 문어 아이가?
아니죠?
아니 아니야, 쭈꾸미.
쭈빼기.
좋아.
쭈빼기.
죽이네.
야, 지금 육수 지긴다 이거. 자, 잘 먹겠습니다.
알겠어. 어, 안 보이는 겁니까?
음, 맛있다. 야, 쭈꾸미.
아, 됐네. 이제 다 버리면 되는데.
어짜 이 어짜고 어짜고 어짜고. 음, 와, 미쳤, 미쳤다.
에, 에,
음. 자, 찐빵님 계속 일하시고 나는 좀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음, 빨리 먹어야 되겠다.
야.
회는 이렇게 한 점 두 점 아니라 이렇게 푹푹 찍어 이래 확.
와, 귀때기. 음, 귀때기.
진짜
와, 맛있다. 음. 야, 우리 찌방님 셰프. 야, 아, 살아있네.
다르죠? 맛이. 식감 다르죠?
식감이 다른 거 모르겠구나. 처음 먹어봐서 너무 맛있는데 그냥. <laughs> 네네네.
음.
자, 맛있게 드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 맛이지.
아, 찌방님, 이거 조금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아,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맛있겠다.
야,
이게 뭐야?
자, 기대기.
좋네.
와, 아, 기대기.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죠?
진짜 맛있다.
왜 무늬무늬한지 알겠죠, 제가?
음, 야, 이슬아! 자, 조건은 좀 아쉬웠지만 오늘도 아니온듯 잘 쉬다 갑니다. 그럼 전이마, I'll be back.